안녕하세요, 세무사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올 팔월에 한국세무사회에서 주관하는 국가공인 전산세무 일 급 자격시험에서 최고 득점자로 합격한 윤현수입니다. 세무회계 공부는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시작하였지만 본격적인 자격시험 준비는 일 년 전 학교에서 전산세무회계 자격증 취득을 권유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전산세무회계의 공신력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전산세무회계 자격 취득자가 회계 관련 분야로 취업할 때 많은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 가산점을 주거나 우대하고 있는 곳이 많기 때문입니다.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은 세무회계 분야에서 매년 삼십만 명이 응시하고 있는 대중적인 자격증입니다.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들도 많아 공부하기에 부담이 적었습니다. 전산세무 일 급은 세무회계 프로그램을 활용한 자격시험 중 가장 상위 급수인 자격시험이지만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를 잘 활용하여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가산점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전산세무 일 급까지 도전하게 된 동기부여가 되었네요. 고득점을 하는 저만의 비법은 바로 오답노트입니다. 전산세무 일 급뿐만 아니라 다른 시험을 준비할 때 저는 항상 오답노트를 작성했는데 평소에 잘 맞추는 문제는 시험에서도 틀리지 않지만 반대로 매번 틀리던 문제는 시험에서도 꼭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틀린 문제를 꼼꼼히 확인하고 비슷한 유형의 문제도 맞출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오답노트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답노트 활용은 다른 모든 시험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됐습니다. 오답노트는 단순히 틀린 문제를 노트에 복사해서 붙여넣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론을 몰라서 틀렸는지 그리고 비슷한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험에는 문제집에서 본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에서 핵심 이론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유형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틀렸던 내용을 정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오답노트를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암기하고 틀렸던 문제와 친숙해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 학년 졸업을 앞둔 저는 본격적인 취업 준비에 뛰어들었는데요. 전산세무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한 후 서류 통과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력서만 올려놨는데 먼저 연락이 오는 곳도 있었습니다. 전산세무 일 급 자격이 가치가 있고 이를 우대하는 기업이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곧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틀렸던 문제를 반복적으로 틀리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시험에 대한 부담도 더 커지기 마련인데요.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하는 것이 합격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답노트와 기출문제를 활용하고 반복과 암기를 통해 합격에 성공했던 것처럼 한 문제 한 문제를 꼼꼼하게 풀어야겠다는 마음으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개인마다 합격하는 시기는 다르겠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수험생 여러분들도 자격시험 준비에 어려움이 많을 텐데요. 남은 기간 잘 준비하셔서 이번 자격시험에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